오늘 28강 공부해 볼까요? I like dancing. Do you like dancing, everyone? 여러분도 춤추는 거 좋아하시나요? 28강의 주제 살펴볼게요. I'm watching you with this telescope. 망원경으로 여러분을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은 정말로 좋아하는 것들이 많군요. You like walking. You like running. You like singing. You like riding a bicycle. And you like dancing. 와우. 여러분은 걷기도 달리기도 노래하기도 그리고 자전거 타기도 춤추기도 좋아하는 욕심쟁이군요. 우후후. 정말 좋아하는 게 많아요. 자, 오늘의 주제는 뭐뭐 하기를 좋아해요 하는 표현에 walking, running, singing, cycling, dancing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만드냐고요? 동사 뒤에 ing를 붙이는 거죠. 동사 뒤에 ing를 붙이면 동사가 명사처럼 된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친구를 동명사라고 부를 거예요. 걷다 라는 단어 walk 뒤에 ing 붙이면 walking. 춤추다 dance 뒤에 발음 나지 않는 e를 빼고 ing 붙여서 dancing, 춤추기. 달리다 run 이라는 단어 뒤에 ing를 붙이는데 얘는 단모음 단자음으로 끝나서 n을 한 번 더 적어줘야 되는군요. Running 이렇게 만들면 달리기라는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동사가 명사처럼 쓰이는 것, 문장 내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가 오늘 공부해 볼 거예요. 동사를 명사 만드는 방법, 동사 뒤에 ing 붙이기, walking, dancing, running. 자, 문장 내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문장으로 살펴볼게요. 첫 번째 표현, 문장의 주어로 쓰이는 거 한번 연습해 볼까요? 우리 이런 표현은 지난 강의에서 21강에서 to 부정사를 배워봤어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문장 안에서 명사처럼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주어처럼 쓰였겠죠. 이렇게 To play golf is not easy. 골프를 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라는 표현이요. 그렇다면 여기서는 우리의 목적 동명사를 써볼까요? To play에 to를 없애주고 대신 play 뒤에 ing를 붙여볼게요. 그러면 문장 이렇게 완성된답니다. Playing golf is not easy. 골프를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골프란 아주 어려운 운동이라고 하죠. Playing golf is not easy. 골프 치는 것은 쉽지 않아요. 뭐뭐 하는 것은 문장의 주어로 쓰였네요. 두 번째 예문 볼까요?
To travel abroad is a great experience. 해외로 여행하는 것은 아주 멋진 경험이야 라는 문장이네요. To travel abroad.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 travel, 여행하기를 만들어 봤어요. 그렇다면 우리의 목표대로 여기는 to를 또 없애고 travel 뒤에 ing 붙일게요. 그러면 이런 문장 완성되겠죠? Traveling abroad is a great experience. 해외로 여행하는 것은 아주 훌륭한 경험이지, 멋진 경험이지, 이렇게 말이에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문장의 주어로 쓰였는데 동사 뒤에 ing 붙인 동명사가 문장의 주어로 쓰이는 거 연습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골프는 쉬운 운동이 아니에요. Playing golf is not easy. 두 번째 문장. 해외로 여행하는 것은 아주 훌륭한 경험이죠. Traveling abroad is a great experience. Playing, traveling, 동사 뒤에 ing 붙은 거 확인하셨죠?
네, 여러분. 이 슬라이드에서는 목적어로 쓰인 동명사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옆에 그림을 봐주세요. 하늘 높이 날아가는 연이 보이죠? 이렇게 하늘 높이 날아가는 연을 보니 마치 마음이 자유로워지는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아마도 우리가 연날리기를 좋아하는 이유이겠죠? 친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I like to fly a kite. 나는 연날리기를 좋아해요. 라고 말이죠. 여기에 쓰인 to fly 대신에 한 단어 flying으로 바꿔도 의미상의 큰 변화 없다는 것 눈치채셨죠? I like flying a kite. 나는 연 날리기를 좋아해요. To fly라는 두 단어 대신에 fly 뒤에 ing 붙여서 동명사로 써주었네요. 나는 연 날리기를 했으니까 문장의 목적어로 쓰인 거예요. 다음은 보어로 쓰이는 거 연습 한번 해볼게요. 이 친구가 이렇게 얘기해요. 나의 취미는 인터넷 검색하기예요. 인터넷 서핑하기예요. 라고 말이죠. My hobby is to surf the internet. My hobby is to surf the internet. 이라고 말이에요. 역시 to surf라는 두 단어를 한 단어 surf 뒤에 ing 붙여서 이렇게 문장 만들어주세요. My hobby is surfing the internet. 내 취미는 인터넷을 서핑하는 거예요. 라고 문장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기서도 역시 my hobby에 대한 보충 설명어로 surfing 하는 동명사가 쓰였습니다. 앞에는 주어에 대한 보충 설명어 보어로 쓰인 것 맞죠? 이렇게 동명사가 문장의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는 것 연습해 보았습니다. 마치 to 부정사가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문장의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는 것처럼 말이죠. 이렇게 하여 여러분은 동사 뒤에 ing를 붙여서 명사처럼 쓰는 것, 즉 동명사 연습을 해보았네요. 그렇다면 exercise 연습 문제로 확인해 주세요. 여러분 얼마큼 이해했을까요?
다음에서 알맞은 단어를 고르시오 갑니다. Number 1. Reading a lot of books is or are a great experience. Reading a lot of books is or are a great experience. 책을 많이 읽는 것은, 다독하는 것은 멋진 경험이죠. 라는 표현이네요. Is와 are라는 동사가 적혔어요. 물론 앞에 a lot of books가 있으니까 are를 고르고 싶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죠. 왜냐하면 이것은 여러분을 다른 길로 정답이 아닌 오답으로 이끄는 트랩이니까요. 정답은 is겠죠. 왜냐하면 여기 문장의 진짜 주어는 reading이잖아요. Reading a lot of books. 많은 책을 읽는 것은 멋진 경험이다 라고 연결되어야 되죠. Reading is a great experience 라고 말이죠. Is가 정답이었습니다. Number 2. Our dream is win or winning the World Cup. Our dream is win or winning the World Cup. 우리의 꿈은 월드컵에서 승리하는 것이야 라는 표현이네요. 우리의 꿈 our dream에 대한 보충 설명으로 월드컵에서 승리하는 것이라는 표현이 쓰였어요. 그렇다면 보어로 쓰일 수 있는 것은 명사였죠. 그래서 동사를 명사 만들어준 winning을 써주어야지만 되겠네요. Our dream is winning the World Cup. 우리의 꿈은 월드컵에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3번. To lose some weight, you should start eat less or eating less. To lose some weight, 살을 빼기 위해서는 you should start, 너는 시작해야 돼. 적게 먹기를 하는 표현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start 하는 단어 뒤에는 목적어가 필요하죠. 적게 먹기를 하는 표현이에요. 그렇다면 역시 동사 뒤에 ing 붙여서 동명사가 목적어로 쓰여야겠네요. 3번. To lose some weight, you should start eating less. 4번. Number 4. My hobby is taking pictures or take pictures. 내 취미는 사진 찍기예요 라는 문장이죠. My hobby에 대한 보충 설명어를 쓰려면 보어로 쓸 수 있는 명사가 쓰여야겠네요. Take pictures가 아니라 앞에 taking 하고 동명사형을 만들어준 표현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정답 확인하세요. Taking pictures. My hobby is taking pictures 합니다. 연습 문제 다시 한번 정답과 함께 읽겠습니다. Number 1. Reading a lot of books is a great experience. Number 2. Our dream is winning the World Cup. Number 3. To lose some weight, you should start eating less. Number 4. My hobby is taking pictures.
네, 여러분 모두 맞추셨죠? 네 문장 모두 맞춘 여러분에게 박수 보냅니다.
우리 28강의 강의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I like dancing. 나는 춤추기를 좋아해요. 뭐뭐 하기 하는 표현 dancing, walking, running처럼 동사 뒤에 ing를 붙이면 명사처럼 쓰인다는 거 공부했습니다. New vocabulary. 단어 확인해 볼까요? Travel, travel, abroad, abroad, experience, experience, kite, kite, surf, surf, wait, wait. Travel, 여행하다 라는 단어죠. Tour, T-O-U-R, trip, T-R-I-P 라는 단어를 쓸 수도 있지만요. Travel 하는 단어도 많이 쓰인답니다. 이 세 가지 단어 꼭 같이 외워두세요. Abroad, 해외로, 외국으로 하는 단어죠. Experience, experience, 경험이라는 단어입니다. Kite, 연이란 뜻이죠. 보통 연 날리기니까 앞에 fly라는 단어와 같이 쓰죠. Fly a kite, 연 날리기. Surf, surf. Surf라는 단어는 예전에는 파도 타기라는 단어로만 쓰였는데 인터넷의 발달과 함께 파도 타기처럼 파도를 따라서 인터넷의 물결을 따라서 여러 정보를 검색하는 것을 요즘 서핑이라고 하죠. 예, surf하는 단어, 기본적인 뜻은 파도 타기이고 두 번째 뜻은 인터넷 검색하기라는 뜻입니다. Weight, weight, 자, 몸무게란 뜻이죠. Weight, 몸무게, 무게란 뜻입니다. 그래서 살을 빼다 할 때는 lose weight 라는 표현을 쓰죠. 살이 찌다 하는 말은 몸무게를 얻는 거니까 gain이란 단어 써요. Gain weight. 이렇게 단어 한번 공부해 봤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을게요. 여러분도 따라 읽는 거 잊지 마세요. Travel, abroad, experience, kite, surf, weight. Okay, everyone, this is the end, but to be continued. See you next time, everyone. Bye bye.